자, 지금 비가 너무 많이 와요. 지금 우산을 쓰고 있는데. 자, 자, 비가 계속 내리고 있는데요. 네, 화질이 좋아서 그렇죠. 지금 비가 폭풍우처럼 쏟아지고 있습니다. 봐봐요, 이거 보세요. 보이시죠? 이거 어떻게 지나가는 거야? 이 물, 물덩이를, 물을 밟아야 돼요. 심지어 양말 없는데. 아이! 자, 봐봐요. 어! 아, 너무 쏟아지고 있습니다. 하필 이럴 때 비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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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이 세졌습니다. 어, 비가 너무 많이 오는데요. 자, 이제 보이기도 해요. 비가 너무 많이 쏟아져서 지금 우산을 쓴 상태인데, 자, 지금 다리가 다 젖었습니다. 이거. 자, 봐봐요, 봐봐요. 뿌옇죠? 어, 아, 물 밟았다. 아, 진짜 이렇게 너무 많이 와요. 이거 지금 비 왜 이렇게 많이 오는 거야 도대체. 자, 일단은 집 근처까지 왔는데, 어, 제가 지금 양말이 없는 상태라서, 어, 우산 날라간다. 네, 우산 날라갈 뻔했습니다. 네, 집 가고, 아, 진짜 물덩이 밟았네. 자, 자, 이대로 갑니다. 쭉쭉. 어, 시원하긴 하네요, 비가 근데. 아, 근데 비가, 이놈의 비가 엄청 많이 와요. 지금 양말인 상태라서 발에 지금, 어, 가시덩이가 들어왔어요. 가시, 가시. 가시가 너무 많아서 지금 발이 따가워요, 지금. 근데 그 상태로 집은 가야 돼요. 어! 소리 왜 이렇게 센 거야? 봐봐요, 보이시죠? 엄청 팍팍 와요. 아니, 그놈의 비는 왜 이렇게 많이 오는 거야? 자, 그놈의 비는 너무 많이 오는데요. 지금 다리가 다 젖었고요. 신발도 다 젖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빠이요. 이 아니죠. 이거 보세요. 어우. 네, 도착했습니다. 어.